파이즈의 논증. 오늘이 5일차? 맞죠? 아, 6일차네? 야, 벌써 6일차야? 그리고 이틀 뒤인가? 이틀 뒤인가에 뭐 이벤트 하나 또 열린다고 하네요. 그것도 그냥 싸우는 이벤트 같은데 한번 나오면 보면 될 것 같아요. PM 야수와 기존의 야수와 생김새가 비슷한데 기존 야수 유형을 통해 그들의 동작을 역으로 추리할 수 있지 않을까. 약점 포착 1500점 30개. 뭐 다 똑같네요. 보상 리스트는 다 똑같아. 주어진 파티 조합을 즐기는 게 살짝 좀 다른 건가? 아, <laughs> 또 나왔어? 야, 국대팟은 국대팟인데 하필 클레가 있어가지고 국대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해졌네? 어허. 필드 위의 캐릭터 위치에 조수 충격파를 1회 발동해 주변 적에게 물원피를 준다. 2초마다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회복하며 회복량은 해당 캐릭터의 최대 HP의 10%, 지속시간은 10초. 아, 이거 좀 에반데? 이래놓고 클레 마녀세 줬다고요? <laughs> 물원소 피해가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고 2초마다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회복하며 회복량은 최대 HP의 15%다. 아씨, 이게 사진 찍으면은 물 발라주니까 그걸로 증발 터트리라는 얘기 같은데, 근데 그렇게 쓰기에는 향능이 이게 명함일 텐데? 이거 봐. 이거 양심 진짜 없다. 한 4돌은 줘야지. 와, 심지어 베넷도 <laughs> 명함이야. 베넷 1돌이라도 주던가. <coughs> 성유물, 마녀, 왕실, 왕실 2 마녀 2? 이거 도대체 무슨 조합이야? <laughs> 야, 청로, 왕실사. 아우, 야, 어질어질해.
자, 자유롭게.
아우, 야, 파티도 좀 내 손에 안 맞아.
가.
서순이라도 바꿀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런데 쾅쾅.
클레 컨트롤 어렵다. 아, 이거 못 깨겠는데?
와, 데미지는 세. <laughs> 어이가 없다 진짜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총 공격을 시작하지. 뜨끈뜨끈하지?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한 번 더.
자유롭게.
전부 터뜨릴 거야.
전부 터트려요. 근데 터트릴 게 없는디요? 어디 있냐? 이거 맵 조금 보기가 애매해.
구름이 숨고 길어.
누룽지야.
여기 얼음 애들이라서 데미지는 좋은데 댕댕이 쪽이 살짝 문제네. 한번 터트리면은 잘 죽으니까 뭐. 증발. 어, 안 죽었어? 어떻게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어떻게 안 죽었니, 니? 딱 10. 어우, 저게 안 죽네.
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
엘리트적 그냥 미리 주면 안 될까요? 안 돼. 안 돼. 텔레포트 에바지. 그러게요. 아까 하나 살아버렸네요. 땅속에 숨어가지고. 숨은 건지 텔레포트한 살짝 내 무적인 건지. 암튼 그랬던 거임. 죽어라! <laughs> 아, 또 살았어. 아, 진짜 눈치 없다 너. 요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은 이번 건 어떻게 되지 않을까?
튕겨라.
자유롭게.
왔니? 들어가. 또 산 거 같은데? 안 살았군요. 좋아. 아, 그러게요. 점수는 3300점이네요.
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.
말이 안 통하면
아, 이것도 무기가 또 재래검이네.
자유롭게.
누룽지야.
점수는 쉬워요. 점수는 쉬운데 1500점이니까. 근데 더 재밌게 하고 싶은 욕심은 있잖아? <laughs> 잘하고 싶은 욕심이랑 재밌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애들이 잘 안 죽는 거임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내 계정으로 했으면은 더 잘 죽었을 텐데.
전부 터뜨릴 거야.
가뜩이나 클랜은 내가 안 쓰는 편이라서 없으니까. 야, 안 죽어? 와, 이거 에바다.
자유롭게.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나와라.
아, 이거 마지막 못 쓰겠다.
출발할 때가 됐어.
안녕. 4300점. 점수 잘 뜬 것 같은데요? 여지껏 했던 것 중에 실수한 것 치고는 매우 잘 뜬 것 같음. 4300점. 아, 거의 뭐 5000점 있는 거 빼면은 괜찮네, 점수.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. 반응이 일으킨 혼란. 이거 지금 60개씩 퍼주는데 7개, 한 420 원석 주네요. 좋다 좋다. 하나 남은 거 내일 깔끔하게 먹고 마무리 한 다음에 다음 이벤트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이벤트 아니고 내일 이벤트에서 봅시다.